근데요, 차 엑스포가 원래 있었어요?
어, 잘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손 닿게 난 거 보니까 짭 아닐까요? <laughs> 아니, 자, 우리 진짜를 찾아서 떠나요.
그래, 가보자.
그거는 그거는 피리예요, 피리.
아, 필이야?
예, 예. 이렇게 차를 즐기, 즐겨 마시다가 신라 때 왕이 기분이 차 맛이 너무 좋다.
어. 어. 어.
기분이 좋아지면 이렇게 피리를 불었다고 합니다.
아, 띠리리, 띠리리리리리리, 따라라, 따라라.
<laughs> 이렇게.
깰라, 깰라, 조심해라.
아, 아이, 짭이에요. <laughs>
깨네?
그럼요. 여기는 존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길 다 보여주진 않을 거예요.
어. 존들이 존나 많아?
아, 할머니 여기 방송인데.
아, 편집해주겠지.
예.
우리 영상으로 쓰자.
니네 영상으로 써, 이 새끼야. <laughs>
<laughs> 오, 진짜 너무 좋다. 야, 야, 이 뭔 냄새야? 예절을 잘 지키면서 네. 여기는 일본이다, 일본. 여기는 중국이야. 여기는 영국이.
할머니, 이쪽은 터키가.
어? 영어는 내가 까막눈이다. 완전히 잼뱅이야.
할머니 젬병하니까 전병 먹고 싶잖아요.
아니, 네가 네가 하나 비줘라 이거. 영어, 네 영어 잘하잖아. 네 외국 유학생활하고 왔다며.
저한테 말수가 왜 이렇게 적냐고 했어요.
야, 근데 너무 무시하고 하는 거 아이가? 좀이라도 비줘야 되는 거 아이가?
<laughs> 아, 볼거리도 많고
즐길 거리도 많은
이공이삼 하동 세계차 엑스포
많이들 놀러오세요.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되는데 퍼뜩퍼뜩 어디서.
오셔가지고 저희 할머니랑 헌팅도 하세요.
그래, 멋진 영감 좀 많이 왔으면 좋겠다.
<laughs>
어디서?